왜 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에 이르러서 발사됐는가.
음. 그렇죠.
그러니까 직접적인 동기는 김건희로 보는 게 타당한데,
음. 네.
내란 특검 수사 결과가 오늘 발표가 됐는데, 어, 일단 기사부터 쭉 한번 살펴볼게요.
내란 특검 김건희 계엄 관여 확인 안 돼. 당일 행적 없어.
요 내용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 분노하고 계신데, 김건희, 자, 일단 그, 서, 뭐, 서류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왜 특검이 이렇게 판단을 했는지. 김건희 브이제로가 이제 우리는 스위치를 누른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여기 총 뭐 이백사십구 건 접수해서 처리 뭐 많이 했다, 일 많이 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얹혀놨어요.
그렇죠. 예.
그리고 수사 뭐 기소 이렇게 했다. 근데, 어, 여기 보면 그 계엄의 목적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가지를 적시해놨어요.
음.
하나는
윤석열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전후 정치 상황 입법 탄핵, 네, 을 비상계엄 선포 사유로 제시.
입법, 탄핵, 예산 탁감. 또
그러나 군을 통해 사법권 장악과 비상입법기구로 입법권 장악.
여기에 김건희 얘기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수사를 안 한 겁니까? 못 한 겁니까?
아니요, 이제 하긴 했는데 특검의 기간 만료 무렵에 해가지고 박성재 법무장관의 텔레그램 메시지가 나오면서 계속해서 이제 수사 상황을 실시간으로 보고가 되고 있고 뭔가 컨트롤하고 있었다는 자료가 나왔고, 그래가지고 특검이 문자 보내고, 그리고 아침 여덟 시에 윤석열이 똑같은 문자 보내고 비슷한 취지로 똑같은 내용에, 예, 예, 그 이제 그렇게 보내서 어, 계엄의 트리거가 된 것이 유-, 어, 김건희 아니냐, 이 시각을 가지고 이제 조사를 했는데, 어쨌든 기간 만료까지는 이제 특검의 이야기는 직접적으로 노상원 같은 사람하고 소통한 기록이 없다, 일단 김건희가.
네. 음. 나왔잖아요. 음. 새벽 네 시에도 텔톡질했다며. 음. 정치 공동체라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계엄 십이월 삼일 당일에 아, 행적이 확인이 된다, 뭐 무슨 뭐 병원 갔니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음.
뭐, 네, 알리바이가 있고, 어, 그리고 뭐 부부가 크게 싸웠다, 아, 뭐 그런 뭐 목격담 <laughs> 뭐 그런 것도 있다.
알리바이. 음. 야, 빙신아, 너 때문에 나 망쳤어. 누가 계엄하래?
예. 그 앞, 예.
라며 김건희가 야단쳤다면서요.
그쵸. 앞에 관로가 내가 준비한 게 많은데 <laughs> 내가 준비한 게 많은데 너 때문에 다 망쳤어.
어. 음.
근데 요걸 종합해가지고 이제 착각하면 안 되는 게, 김건희는 관련이 없어요라는 결론이 아니고 관련이 있다라는 증명이 지금 없다.
음.
우리가 수사를 해봤는데 의심은 가나 증거가 없다.
음.
요 정도 수준의 톤이에요. 근데 이거를 너무 단언하고 있어, 언론들이.
자, 음.
김건희 관련 없어.
자, 그렇지.
이렇게. 예.
계엄 때문에 윤과 싸운 김건희, 너 때문에 다 망쳤다 분노.
네. 그런데 동시에 김건희가 처했던
네. 네.
음.
사법 리스크가
금, 네, 사법 리스크 계엄 동기로 작용.
이런 부분은 인식하고 있어, 특검이.
그렇죠. 예.
그러니까 김건희 때문에 했는데 동기로 작용한 것이 직접적인
음.
주체는 아니다.
주체는 아니었다.
음, 네, 네.
어떻게 보세요? 이게 기본적으로 <laughs> 다 입증하기가 쉽지는 않은데 지금 뭔가 좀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었어.
그렇죠.
박성재랑 이렇게 티키타카 한 거 보면서 이제 결국은 정치적 공동체라는 게 확인이 된다면 노상원이라고 하는 실행 버튼을 직접 누르지 않았다 하더라도 단순히 이 차적인 동기 수준에서 벗어나서 실제적인 그 김건희 구명이라고 하는 목적 때문에 작동했다라고 입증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음. 네. 가능하죠. 그러니까 근데 이게 이런 것 같아요. 계엄의 동기와 목적과 이유를 원래 증명하려고 했던 이유는 윤석열이가 재판에서 자꾸 경고성 계엄 얘기를 하기 때문이에요.
음.
내란, 예, 국헌문란의 목적이 있어야 되거든요.
계몽.
내란은 반드시. 그래서 목적이 증명이 돼야 돼요.
음, 음.
근데 자기는 경고성이라고 얘기하니까 특검 입장에 야, 경고성 아니잖아.
음. 음.
내란 목적이 있잖아. 이걸 얘기해야 되는데 오늘 수사 결론은 요, 그, 그야말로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목적, 정적을 제거하고 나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내, 계엄을 했다. 그래서 네,
자, 그럼 이렇게 해석이 되나요? 그러니까 당장 시한 만료에 쫓기고 있는 내란 특검이 일 차적으로 내란을 범죄적으로 구성하기 위한 최소한의 내용을 가지고 수사에 전념했고, 네.
네, 네, 네. 그렇죠. 골인하기 위함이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관심 있는 검찰과 김건희 부분은 소위 말하면 이 차 특검 쪽으로 이제 토스를 한 것으로.
음, 그렇죠. 남은 거죠.
음.
남은 거고 우리의 의무는 여기에 가져야 되는 거죠. 자, 왜 권력을 계엄을 해서라도 유지하려고 했을까?
음흠.
왜 정적을 그렇게 한동훈 빨갱이 죽여야 된다 이런 얘기 하면서까지 제거하려고 했을까? 그 동기, 윤석열 내재적 동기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부터 했다고 하니까 준비를, 자기는 원래 권력을 계속 이제 완전히 싹 쓸어버리고 내가 장기 집권을 하거나 독재를 하거나 아니면 다음 정권도 내가 점 찍은 놈, 마치 전두환이 노태우를 점 찍었듯이 그렇게 해야만 나의 안위와 우리 가족의 안위가 지켜진다고 생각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음.
근데 그런 목적 때문에 이 권력을 유지하고 내란을 일으킨 건데, 그러니까 권력을 유지하고 정적을 제거하기 위한 동기 중에 김건희도 있다. 김건희도 포함돼 있다. 여기까지는 특검 얘기하고 있어. 근데 그러니까 하나만으로 모든 게 설명되는 게 아니라는 거지. 예.
그러니까 요 대목, 자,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오일 발언 중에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전 노상원 메모 등에 의해 그전부터 비상계엄을 준비한 사실 확인.
그러니까 이십이 년 십일월 발언과 이십삼 년 시월 노상원 메모 등에 따르면
네.
네.
이미 이전부터 비상계엄을 준비해 왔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 쭉 이 년 전, 일 년 전부터 준비해 오던 게 왜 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에 이르러서 발사됐는가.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직접적인 동기는 김건희로 보는 게 타당한데 김건희 때문만은 아니다.
음. 네.
지금 그 얘기인가요?
그렇죠. 그리고 특검 얘기가 또 나온 거죠. 왜 십이월 삼일인가 관련해 가지고는 미국의 선거가 있었잖아요, 그때.
음. 네.
미국의 선거 후기 때문에 미국이 개혁, 개입하기가 정신이 없을 때 버튼을 누른 것 같다.
음.
그게 지금 특검의 해석이에요.
음. 해석이죠.
예, 해석인데 이거는 단언적인 결론이 아니에요. 이제 이걸로 끝, 종지부, 김건희는 내란과 관련 없음, 자꾸 이렇게 해석하면 안 돼요. 이건 오픈되어 있는 결론이에요.
음.
지금까지 나온 걸로는 요 정도인데 더 파면 더 나올 수 있는 거고, 박성재가 텔레그램으로 통화한 내용 아직 안 나왔어요. 통화했다는 팩트만 나왔지 통화 내용이 나오진 않았어요.
음.
네, 이런 것들이 더 나오면 당연히 더 깊어질 수 있는 거예요.
오케이. 자, 결국은 그렇기 때문에라도, 자, 한겨레에 따르면,
정청래 대표 특검 노력했지만 남은 의혹 산더미 이 차 종합특검 추진.
네, 지금 뭐 특검은 보도 자료를 통해서 이제 국수본 쪽으로 자료 이첩한다라고는 명시를 해놨는데, 예, 빨리 이 차 종합특검이 출범하기를 사실은 암묵적으로도 바라고 있는 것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음,
네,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고요. 이 맥락에서 제가 지난주에 금요일날 대구 엠비씨에서 무슨 토론 프로그램 나가, 프로그램 나갔었는데 거기서 제작진이 뭐 들었다면서 얘기를 하는 것이, 질문을 하는 게, 민주당 내에서 원래 이 차 종합특검은 통일교 어쩌고가 나오기 전에 나온 얘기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번에 지금 뭐 통일교 어쩌고 뭐 민주당 의원도 뭐 받았니 안 받았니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당내 분위기가 이상해졌다는 거예요.
음,
민주당 내 분위기가 종합특검으로 가면은 통일교 그 논란도 종합특검 안에 안 넣을 수가 없지 않겠느냐.
음, 음,
그래서 종합특검 자체를 좀 신중하게 판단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분위기가 있나 봐요. 일부겠죠. 근데 그걸 저한테 질문하더라고.
음.
어떻게 생각하냐고.
또 뭐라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자식들은 민주당에서 다 쫓아내야 된다 그랬어요.
이야, 제대로네.
아니, 민주당이 지방선거에서 몇 석을 잃든들 뭐 자리를 몇 개 뺀들 간에 그런 일이 있다 하더라도 좀 시대정신이 내란 종식인데 정치적인 셈법 가지고 내란의 뿌리를 뽑는 문제를 갖다 뭐 이렇게 양보한다?
음, 음,
그 어떤 지지자가 그걸 용납해요? 다음 선거는 없어요? 지방선거 다음 선거 자신 있어? 이거는 저는 민주당 의원 중에 뭐 누가 그러는지 제가 물어보면 얘기 안 해주던데, 만약에 그런 식으로 이 차 종합특검을 갖다가 양보해야 된다거나 신중해야 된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사람들은 진짜 혼나야 돼요.
음. 네.
예.
좀 혼내주셨어요.
아, 짜증납니다 정말.
잘하셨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건 그냥 언론에서 무시하면 돼요.
음.
그러니까 조중동과 기득권 매체들은 그런 식으로 민주당 내 이견이 있는 것처럼 자꾸 분란을 일으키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흘리는 거겠죠, 아무래도. 예.
음.
그러니까 에, 물론 당사자들 거명된 분들은 좀 불편할 수도 있고 당시에 뭐 정치 환경 때문에 불가피했다 하더라도 뭐 상당히 타격은 있겠습니다만 어, 실제 그 내란 이 차 특검과 통일교 그 사안은 전혀 별개의 사안이잖아요. 말, 말씀하신 것처럼 그 이후에 나온 혐의들이고 어, 그 부분은 충분히 내란과 연계성을 떠나서 일반 사건으로 충분히 수사할 수 있고 대통령이 이미 지시에 따라서
음.
그렇죠.
지금 국수본 산하의 특별수사팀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압수수색이 들어갔어요.
압수수색, 음. 오늘 들어갔습니다.
전재수 장관의 쪽에도.
네. 네. 출국,
대통령이 아주 그 명확하게 말씀하셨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아주 그리고 빠른 타이밍에 말씀하시는 게 전 좋더라고.
그렇죠.
어,
음.
예.
출국 금지도 다 됐고. 음.
바로 사실 그때 이제 지난주 초에 이제 한겨레가 윤영호와 어, 한학자한테 보고된 내부 문건을 보고 이제 바로 판단을 한 것 같은데, 어, 문제는 윤성, 윤상호?
그 타이밍이 중요하잖아 또. 예.
윤성호가 들었다는 내용이 그 같은 소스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야.
음, 윤영호.
그러니까 언뜻 보면 이게 윤영호랑 별도 보고 문건이랑 서로 맞지 않아?
예.
막 이러면서 혐의가 되게 세게 느껴졌는데, 실제로 무슨 뭐 행사 발언했다는 당일날 캐톨릭 행사 갔었고, 또 다른 뭐 한학자를 접견했다는 날 또 뭐 부산 어디서 또 어 카드 집행한 게 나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재수 장관에 대해서 어 무슨 뭐 유력한 혐의를 두고 대통령실에서 그 수사 의뢰 얘기한 건 아니고, 이거 원칙적으로
네. 예.
음,
예.
이렇게 한 건데 그 바람직한 것 같습니다.
원론적인 말씀하신 거죠. 예.